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잡으려고 가전수를 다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이런 이 전략 전술에 반기를 든 검사가 나타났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의 경희대 후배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의 경희대 후배입니다. 지금 검사들 중에 경희대 법대 나온 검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호남 출신입니다. 자, 호남 출신의 경희대 법대 출신. 그러면 이 정권에서는 아주 스펙이 최고인 그런 사람으로 평가받기도 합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른바 성골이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자, 검사 인사가 출신이라든지 이런 대학, 이 학, 학력, 뭐 학벌, 뭐 지벌, 뭐 지역 연관성, 가장 과거에 이 우리가 거부해야 될 그런 겁니다. 지역주의, 학벌주의. 그런데 실제로 지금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희대 법대 출신이고 호남 출신이다. 그러면 잘 나갑니다. 믿을 만하다. 스펙이 어, 우리 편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보면 큰일 납니다. 호남 출신이라서 경희대 법대 나왔다고 해서 문재인 정권에 순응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그 사람에 대한 모독일 수도 있습니다. 자, 과거 민주당이라든지 진보 좌파 진영이 과거에 지역 차별, 뭐 학력 철폐 뭐 이런 것들을 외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정반대가 된 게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자, 어쨌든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호남 출신의 경희대 법대를 나온 한 검찰 간부를 법무부로 불러가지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조사시키려다가 실패했다. 실패한 쿠데타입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일제히 다른 언론들이 받았습니다. 그것은 조선일보 보도와 신뢰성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언론들이 바로 윤석열을 직접 조사하기 위해서 검찰 간부를 인천에서 불렀는데 그 사람이 알고 보니 호남 출신의 경희대 법대를 나왔더라. 그런데 그 검찰 간부가 거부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법무부 감찰 담당관실로 파견됐던, 파견 갔던 김용규 인천지검 형사 일 부장이 최근 출근 하루 만에 파견 명령이 취소돼 원대 복귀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조선일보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자, 법무부가 파견 온 김 부장 검사에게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대면 조사 업무를 맡겼고, 김 부장 검사가 무리한 감찰이라며 반대 취지 의견을 내면서 즉각 파면을, 파견을 취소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참 희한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법무부 이 감찰팀, 법무부 감찰 담당관실은 점점 몸집을 불리고 있습니다. 검사들을 막 파견받아서 몸집을 불려서 윤석열 총장 망신주기, 윤석열 공격하기를 하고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셈입니다. 김용규 인천지검 형사 일 부장입니다. 자, 그런데 형사 일 부장이라는 자리는 그 검찰청에서 가장 선임 부장으로 평가받습니다. 차장검사 다음으로 선임이라는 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법무부 감찰 담당관실로 와라. 그래서 윤석열을 한번 네가 맡아봐라. 이러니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물론 윤석열을 어떻게 잘 처리하면 출세가 보장될 수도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그렇지만 문재인 정권이 이제 일 년 반 남았습니다. 그리고 정권 바뀝니다. 두고 보십시오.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이런 무리한 감찰을 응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난 뒤 법무부에 앞서 파견 나온 평검사 두 명이 십칠 일 오후 대검을 찾아가 윤석열 검찰총장 감찰 조사를 위해서 면담을 요구합니다. 윤석열 나와 만나자. 며칠까지 너 면담해야 돼. 그 면담을 아마 김 부장 검사에게 맡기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것은 윤석열 감찰, 모욕주기, 망신주기, 추미애가 지금 거의 노골적으로 마술을, 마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김 부장 검사의 파견 취소를 두고 지금 검찰 내부에서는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무리한 감찰이 도를 넘었다. 이런 비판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김용규 부장검사는 지난 십삼 일 법무부 감찰 담당관실로 발령이, 파견 명령이 났는데 그 전날 법무부로부터 파견 통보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법무부는 소속 검찰청인 인천지검과는 사전 협의를 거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고 조선일보는 보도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인사 절차에 대해서 검찰 내부에서는 대단히 이해하기 힘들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자, 이 일선 검찰청 형사 일 부장, 형사부장 중 최선임입니다. 수사 지휘 및 검사장, 차장검사를 보좌하는 주요 직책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석급, 선임급인 형사 일 부장을 갑자기 법무부 감찰 담당관실로 와서 윤석열을 맡으라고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코드 인사 의혹입니다. 왜 그러면 김용규 인천지검의 형사 일 부장 검사를 법무부 감찰 담당관실로 불렀겠느냐, 그리고 왜 윤석열 대면 조사를 맡겼겠느냐는 의혹입니다. 바로 이 스펙입니다. 자, 김 부장 검사는 호남 출신의 문재인 대통령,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과 같은 경희대 법대 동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대학 경희대 나오고 호남이면 다 우리 편이다, 우리말 잘 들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은, 이렇게 착각한 것은 아닐까 의심이 드는 대목입니다. 왜 인천지검의 형사 일 부장을 콕 찍어서 너 법무부 감찰 담당관실로 와서 윤석열 한번 상대해봐 이랬겠습니까? 스펙입니다. 지금 검찰의 빅포 요직은 전부 다 호남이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적은 권위주의 정부 시대에도 찾아보기 힘들었다, 힘들다고 합니다. 이게 추미애의 인사입니다. 이번에도 경희대 법대를 나왔고 호남이니까 이거 우리 편이다, 빨리 불러, 이렇게 한 것은 아닐까 의심되는 대목입니다. 자, 그런데 김용규 부장검사가 조금 일반적이진 않은 상식적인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한 검찰 간부는 김용규 부장검사는 합리적이지 않은 지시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는 깐깐한 사람이다. 법무부가 급하게 검찰 인력을 끌어오다 보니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파견 취소 이유가 무엇이었냐는 본지 조선일보 질문에 김 부장검사는 파견 취소는 법무부에서 결정한 사안이라 나는 모른다. 법무부에 문의하시라고 답했습니다. 훌륭한 태도입니다. 공무원으로서. 내부 비밀을 까발리지 않습니다. 다른 누구와는 다릅니다. 추미애 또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과는 조금 다른 결을 보입니다. 그러면서 윤 총장 감찰 관련 이견을 제시한 것이 파견 취소 이유가 아니냐고 물어보자 제가 답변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아니라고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법무부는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기자단에 이런 입장을 냈습니다. 김 부장은 파견 근무 예정일 이전에 철회했다. 검찰총장 대면 조사에 대한 이견 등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어쨌든 법무부는 이렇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의혹이 나오고 이게 지금 언론에서 오늘 이슈입니다. 사회면 이슈입니다. 자, 이거 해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하나 잡으려고 지금 호남에 경희대 법대 나왔다니까 불렀는데 본인이 이견을 보였다면, 조선일보 보도가 맞다면, 자, 이런 일이 지금 추미애의 법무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추미애 정말 더 이상 대한민국 정부를, 검찰을 망신 주지 말고 스스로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